이번 삼성전자 푸오리살로네 전시의 접근이 좋았던 건 저 같은 인테리어 애호가에게도 자연스럽게 영감을 준다는 거예요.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말한다는 거.
디자인을 하면서 지속 가능성에 대한 가치는 이제 필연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가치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 전시는 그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전시입니다.
저는 이거를 bespoke적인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인테리어가 전문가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취향과 개성에 따라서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
궁금하면 넣어서 ESQUIRE 검색해. Yeah.